자, 그리고 이제 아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그 부시다시아 처형. 그 다음에 우리 저 나오미 울프 파우치는 사탄. 아, 이 친구가 클린턴 때문에 했다고 치렀는데 이력 보면 다 뭐 페미 있잖아. 삼 세대 페미 다 좋은데 음모론에서 얘가 틀렸어. 얘는 반미야. 예? 좌우 파쇼. 이쪽엔 버니 샌더스라는 파시스트가 있다고 했죠. 자유 파쇼, 파시스트, 버니 샌더스. 이쪽엔 트럼프. 양쪽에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정론지 에포크타임즈가 이 나오미 울프하고 얘기하는 거 좋아. 그러니까 앞부분은 그럴듯해. 앞부분은 그럴듯해. 뭐 일리, 일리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공감하는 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나오미 울프 얘기 중에. 중요한 것은 미국이 점차 권위주의적인 국가가 되고 있고 이게 미국과 북한과 저 중국과 북한과 거의 차이가 없어지고 있다. 미국이. 요런 게 반미야. 이해가 되세요? 나오미 울프가 주장하는 것 중에 뭐가 있습니까? 이슬람 여성, 여성주의자인데 이슬람 여성에 대한 어떤 인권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 문화적 차이가 있을 뿐이다. 오히려 이슬람 여성들이 존중받고 있다. 이런 주장하는 게 나오미 울프예요. 반미. 반미, 반미, 반미 연대를 하자는 겁니다. 나오미 울프가 에포크 타임즈에게. 어? 바이든 대통령 반대하지. 반미 아니야. 나도 반미야. 반미끼리 뭉치자. 자유 파쇼끼리 뭉치자. 나오미 울프. 정론지 에포크 타임즈의 나오미 울프. 아, 그러니까 이런 애도 인터뷰하는 거 인들 나쁘지 않아. 그렇다고 해서 정론지 이 에포크 타임즈가 파시즘에 빠졌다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인드라 얘기를 귀 기울여서 경청하세요. 나오미 울프에는 네? 파시스트가 될 확률이 매우 높은 애야. 반미 파시스트. 네? 이런 기조를 가지고 있으니까 네? 그 저기 뭐야 똑같은 그 정보로 그 뭐지 걔 누구지? 예. 어산지는 옹호하고 스노든은 비판한 애가 나오미 울프야. 얘 코인타기에서 뭐야 한마디로 나오미 울프는. 예? 난 이런 애 안 믿어요. 나오미 울프. 예? 말하자면 한국으로 치면 얘가 누구야? 예? 예? 걔 누구지? 예. 그런 애야. 그 뭐지? 그 무슨 뭐, 어? 한번 크게 한, 한 건하고 친애 있잖아. 갑자기 생각 안 나네. 무슨 뭐, 저, 예. 장자연 사건으로 한번 이렇게 인기 끌다가 뜨네. 걔하고 나오미 울프가 뭐가 달라. 똑같은 애들인데. 응? 이렇게 장자연으로 뜬 애가 나오미 울프 같은 애들 보고서 아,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 생각하고 하는 거지 뭘. 응? 파시스트, 파시스트. <laughs> 자, 그렇게 웃으면 되고.
차원님 어서 오세요. 네. 네. 캐나다로 도망가네. 네. 아, 차원님, 어, 앞부분 시청하세요. 이따가 녹화 방송으로. 네, 충분히 설명했습니다. 방송이 시간이 없어가지고, 네, 십 분 안에, 이제 열 시 십 분에 끝내겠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네. 신경 쓰지 마세요. 브라질, 아, 이거 기운모론 신경 쓰지 마시고, 예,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예. 자, 한 시간 내에 끝내야 되기 때문에, 예, 십 분 내, 이 분 남았습니다, 이제. 예. 아, 차우님, 오늘 한 탭도 못 받았어요. 예, 놀았습니다. 그래도 손님이 없어도 내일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작심삼일 아까 얘기했지만. 예, 그래도 내일도 장사할 예정입니다. 연중무휴. 예, 한 탭이라도, 예, 한 손님이라도 받아야죠. 예, 아, 저는 긍정적으로 삽니다. 아, 한 달 내내 손님 없어도 돼, 인드라는. 그래도 행복합니다. 아, 어제 담 걸렸지만, 어제, 어제 생고생했고, 예, 그래도 행복합니다. 자, 마음을 열고 자세를 낮추고 세상에 감사한다. 여러분, 인드라인 시련이 있어도, 예, 외부 탓을 안 합니다. 인드라 탓을 하지. 인드라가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자유정신, 예? 자유의지가 중요한 겁니다. 인간은 보통 인드라 늘 얘기하지만, 예? 살면서 자유의지를 느끼는 건 한두 번에 불과합니다. 인드라는 위기에 특화된 남자입니다. 위기의 남자. 예? 어떤 시련이 오면 더 강해진 남자예요. 예? 어? 탄압이 와 더 대차게 나가는 게 인드라입니다. 예. 예. 걱정하지 마세요. 예. 어쨌든 어저께 방송하다가 굉장히 아팠잖아요. 진짜 아팠어요. <laughs> 예. 자, 고맙습니다, 여러분. 예. 마음을 열고 자세를 낮추고 세상에 감사한다. 어, 내일도 방송 예정이고요. 뉴스가 쏟아지네. 예. 그리고 부자 되시고 건강하시고 그 다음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예. 죽는 그날까지 행복하게 사시면 됩니다. 예. 행복하면 음물원에 빠질 겨를이 없어. 행복하니까. 고맙습니다, 여러분.